고성군 응봉산에 와 있습니다. 멀리 화진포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화진포 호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바다입니다. 평화, 평화 바람길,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어질 평화를 바라며 강원 고성군 협의회와 제주 서귀포 협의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단된 한반도 평화 통일을 고성군에서 지원합니다. 화진포 호수 이승만 대통령 건축장, 이승만 대통령 건축장이 고성군. 리셴룽 싱가포르 총리 부부가 고성군을 방문했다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리셴룽 총리 부부는 이 등산로를 걸어 응봉 정상에 올라가 기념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럼 가는 데까지 가야지 뭐. 아니 이제 여기까지 하니까 조금 가다가 교차하면 되잖아.
아우, 얘 너무 예뻐.